안녕하세요, 아게임입니다. 만우절 이벤트가 시작이 됐었어요. 보시면 새로 뽑기 박스가 나왔는데 이 제스터 create 누르면 타이탄 시그마맨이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추가됐습니다. 저는 당연히 여러 번 시도했는데 아직 못 뽑았고요. 구독자님 밤밤님께서 또 이번에도 빌려주셔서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타이탄 시그마맨 신화고요. 삼만 오천 개 정도 뽑혀져 있어요. 아우, 왜 나는 안 줬지? 저도 열심히 뽑고 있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뭐 언젠가 나오겠죠? 그리고 또 새로운 게 있는데 이렇게 인피니티 유닛이라고 temporary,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유닛입니다. 영원히 소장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기간을 정해두고 그 기간 동안만 사용을 하는데 구백구십구 로벅스, 미쳤네. 영구소장 유닛도 아닌데 구백구십구 로벅스에 팔고 있습니다. 네, 로벅스 없어요. 아, 이건 모르겠고 없으니까 일단 이 타이탄 시그마맨 바로 리뷰하러 가봅니다. 쓸모없는 엄메카 빼버리고요. 타이탄 시그마맨 넣고 바로 리뷰하러 가볼게요. 토일렛 시티로 갑니다. 미디움에서 해볼게요. 네, 초방은 업카스로 하겠습니다. 업카스, 업카스 진짜 짱 좋아요. 네, 드디어 타이탄 시그마맨 한번 설치해 볼게요. 타이탄 시그마맨 설치 비용이 천 골드니까 이쪽 여기 가운데에다가, 어우 크다. 생긴 거 봐. 생긴 게 아주 그냥 귀엽네요. 짠. 오, 보라색 레이저. 얼굴이 너무 익살스러운데. 업그레이드. 두 개의 보라색 레이저 쏘고 있어요. 네, 여기 살펴보면 뭐 다른 특별한 기능은 없고요. 그냥 데미지, range, cooldown만 표시되고 있고요. 뭐야 이 노란색 레이저는? 어, 좀 전에 보라색이었는데. 아, 색깔이 계속 바뀌네. 지금은 파란색. 잠들고, 잠들지 마. 지금은 노란색. 노란색일 땐 스마일이 같이 나가는데. 자, 레벨 삼. 오, 독가스. 배에서 독가스. 아마 광역 데미지일 것 같죠? 독가스니까. 이 독가스 범위는 이렇게 작은 원, 그리고 레이저 데미지는 이렇게 큰 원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노란색일 때만 스마일이 같이 나가네요. 자, 레벨 사. 레벨 사에서는 뭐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데미지는 당연히 올라갔고요. 근데 엄청 크네. 너 이렇게 커. 자, 이제 레벨 사. 네, 외형에 큰 변화는 없죠. 머리 엄청 크고 팔다리 짧고 뒷모습 귀엽고 가슴으로 보라색 방구 끼고, 하나 더, 하나는 여기다 해야겠다. 레벨 일, 레벨 삼. 얘가 레벨 일, 이게 레벨 일이고요. 레벨 이, 레벨 삼, 그리고 얘가 레벨 사. 뭐 별다른 게 없죠? 아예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레벨 일일 때만 어깨에 레이저가 하나고요. 이부터는 어깨에 레이저가 두 개씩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뒷모습은 아예 똑같은 것 같고, 레벨 사와 레벨 오, 레벨 오가 max 레벨이고요. 레벨 오와 레벨 사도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일단 이 유닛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한정판으로 만우절 기간에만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풀리진 않을 것 같으니까 나중에 조금 비싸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예측은 예측일 뿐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아, 너무 안 뽑혀요. 열심히 뽑고 있는데 너무 안 뽑히고 비싸기도 해요. 다행히 밤밤님께서 이번에도 빌려주셔서 이렇게 리뷰를 하고 만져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한정판으로 구백구십구 로벅스에 사는 거 되게 신기하던데 그것도 한번 리뷰를 한번 하면 좋겠는데, 아, 그건 너무 비싸고 일단 로벅스가 없고요. 그걸 갖고 있는 사람도 알지 못하니까 그냥 저도 유튜브로 봐야겠어요. 그거 좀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네, 웨이브 삼십 왔습니다. 미디움 단계라 웨이브 삼십이 마지막이고요. 이렇게 타이탄 시그마맨 리뷰해봤는데요. 별다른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일단 뭐 좀 귀엽게 생겼어요. 귀엽게 생겼고 쏘는 레이저의 색깔이 좀 다르고 노란색일 때만 이 스마일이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스마일의 기능이 따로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다른 형형색색의 레이저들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타이탄 시그마맨 리뷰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